내 마음의 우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나라가 강해지려면 다원성과 다양성을 수용해야 합니다. 다양한 색깔이 합쳐져서 채색이 되고 무지개가 되는 것처럼 다양한 문화와 다양한 인종이 함께 사는 것이 아름다움이요 또 힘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 제국이 그랬고 또 미국이 그러고 있습니다. 알다시피 로마의 문화는 그 자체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문명과 동양의 이 오리엔탈 문화가 합쳐진 것이었죠. 로마 문화하면 우리는 다원성과 다양성을 떠올립니다. 로마의 힘과 능력은 거기에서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지요. 미국의 문화도 그렇습니다. 미국에는 수많은 인종과 수많은 문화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모든 브레인이 다 모인 곳이기도 하지요. 시리아 출신인 스티브 잡스가 애플이라고 하는 회사를 세울 수 있었던 것도 미국의 다양성, 다원성을 때문이지 않았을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향하는 그런 사회였기 때문에 스티브 잡스가 애플이라고 하는 그 회사를 세울 수 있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미국은 모든 문화와 산업에서 압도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힘으로 세계 모든 나라를 통제를 하고 있지요. 이러한 국가의 전략은 비단 오늘날뿐만 아니라 고대 시대에도 있었습니다. 애굽의 파라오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임금이나 마케도니아 출신의 알렉산더 대왕, 이런 사람들은 역사 속에 등장하는 또 대부분의 그 위대한 왕들은 이러한 다원성과 다양성의 파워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나라를 정복한 이후에 그들의 문화를 존속시키고 우수한 문화는 본국의 문화로 편입을 시켰습니다. 알렉산더가 정복한 이집트는 톨레미 2세가 나중에 또 통치를 하게 되었는데 이 선왕의 유지를 받들어서 문화 포용 정책을 펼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거대한 도서관을 만들고 각 나라의 종교를 수용을 하고 그 종교의 경전을 헬라어로 번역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경전인 율법서도 그때 헬라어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70여 명의 유대학자들이 모여서 번역을 하였는데 이를 일컬어서 70인역이다. 70명이 번역을 했다 해서 70인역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톨레미 2세는 유대의 우수한 영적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런 생각을 가졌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깃발을 그곳에 딱 세웠습니다. 이제 이 땅은 하나님의 땅이야. 이곳은 하나님의 나라야. 그렇게 해서 깃발을 세웠습니다. 그리고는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율법을 선포하고 가르치고 배우고 또 그것을 그대로 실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눈에 보이는 가시적으로 드러났고 하나님께 큰 영광이 올려졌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하나님에 대해서, 여호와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그런 나라들, 그런 사람들이 아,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는구나, 저분이 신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변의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늘 두려워했고 늘 이스라엘은 그들에게 위협적인 존재로 인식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아이러니컬하게도 또 다른 나라를 두려워했고 다른 나라의 문화를 부러워했습니다. 자기들이 엄청난 어떤 그런 가치를 지니고 있었고 자기들이 지니고 있었던 그 정체성이 엄청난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들은 알지 못한 채 다른 나라를 부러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지닌 철기 문화라든지 농경 문화는 유목민, 우리가 노마드라고 그러죠. 이 노마드로 살아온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좀 이렇게 철을 다루고 또 무기를 만들어서 좀 할 수 없을까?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이 국가의 이 조직이 다 이렇게 정해지고 또 일사천리로 이렇게 참 움직이지는 그런 체계적인 그런 어떤 정치 형태, 그런 어떤 국가 운영의 시스템을 우리가 좀 구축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그들은 갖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자립, 자유, 자족, 자강의 의미가 깊은 그 팔레스타인의 문화는 이스라엘에게 매혹적이었습니다. 자기들 스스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 탐하는 것, 욕망하는 것 무엇이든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문화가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거기다가 스스로 행하는 자유에서 강력한 힘과 능력이 나온다는 것도 그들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유, 자율이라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것을 그들은 알게 되었지요. 그들의 군대 조직이나 무기를 제작하고 활용하는 기술은 두말할 나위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도 스스로 뭔가를 하기를 바랬고 이웃 나라와 경쟁하면서 때로는 우호적인 조약을 맺고 살고 싶었습니다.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여서 다문화된 사회, 다양한 문화로 강한 나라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이러한 욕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부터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에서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좀 더 넓은 시각, 좀 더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기를 원했고 더 큰 나라, 더 강한 나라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자신들의 생각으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강한 나라가 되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아, 우리도 저들처럼 저들을 벤치마킹해서 저들처럼 저렇게 나라를 운영하면 우리나라가 금방 강해질 수 있겠구나, 우리나라가 금방 커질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나라가 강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방법과 전략과 정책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이웃 나라를 기웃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문화를 수용하고 점점 그 문화에 빠져들어 갑니다. 급기야 그들은 그들이 섬기는 신까지도 동경하게 되었고 그 신들을 숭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과 아세라도 섬기는 혼합주의를 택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들이 여호와를 버렸고 그를 섬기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버렸다는 것은 오직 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겨야 하는데 그것을 버렸다는 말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형식적으로 예배하였지만은 마음으로는 그를 버린 것이었습니다. 이 혼합이 바로 그들이 추구하는 이상이었습니다. 이상이었고 목표였습니다. 그들은 그 혼합이 다원성이요 다양성의 힘과 능력이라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우상숭배에 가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것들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에 그들이 다시 악을 행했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것은 이전에도 동일한 죄를 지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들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을 뿐만 아니라 시리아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암몬 족속의 신들과 블레셋 민족의 신들을 섬겼습니다. 나라가 더 다양해지고 다원화되기를 원했습니다. 더 강한 조직, 더 강한 군대, 더 강한 힘을 갖기를 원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이런 열망이 참 컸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이 이 세상에서 제일 강한 나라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제일 지혜로운 나라, 제일 잘 나가는 나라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추구했던 것이 바로 보편성이었습니다. 모든 나라에게 인정을 받고 모든 나라에 영향을 끼치는 그런 나라를 그는 꿈꾸었습니다. 무역이나 상업을 통해서 나라가 강해질 뿐만 아니라 건축이나 기술공학적인 부분에서도 단연 으뜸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위해서 다양한 나라와 손을 잡았습니다. 애굽과 손을 잡았고 두로와 시돈과 암몬과 모압과 그리고 동방의 나라들과 깊은 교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솔로몬의 야망이었습니다. 그는 그들의 문화를 동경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솔로몬은 그들의 그 문화, 그 기술 문화를 동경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들은 그들의 더 큰 시각과 전 세계를 움직이는 그런 영향력을 저는 솔로몬이 부러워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 자신이 아내를 맞을 때 정략적인 결혼으로 이것을 실행을 시킵니다. 결혼할 때 그냥 아내를, 여자를 사랑해서 결혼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어떤 국가적인 어떤 전략과 국가의 어떤 미래를 위해서 다른 나라의 그 공주와 결혼을 했던 것입니다. 바로의 딸과 결혼을 했고 두로와 시돈 왕들의 딸과도 그런 결혼을 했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그렇죠. 맞죠? 우리 동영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잘 듣고 있네요. <laughs> 맞아요. 학교에서도 배우잖아요. 그 여인들이 가지고 온 신들은 순식간에 이스라엘에 퍼졌습니다. 솔로몬은 더욱 넓은 마음으로 이것을 수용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노력이 잘못되었습니까? 한 나라의 수장이라면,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면, 한 나라의 왕이라면 당연히 그래야 하지 않습니까? 치열한 경쟁 속에서 약소한 나라가 힘을 얻고 살아남으려면 당연히 여러분 그래야 하지 않나요? 우리 솔로몬 하면 솔로몬의 그 원대한 그 포부, 그 원대한 비전, 원대한 꿈 얼마나 멋지고 아름답고 좋습니까? 집사님 그렇죠? 솔로몬처럼 되고 싶죠? 사실상 이것이 이스라엘의 딜레마였고 오늘 우리의 딜레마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왜 우상숭배를 감행했느냐 이거예요. 비전도 좋고 크게 되는 것도 좋은데 왜 우상숭배를 했느냐 이거예요. 그들의 이를 감행할 수 있었던 것은 분명한 그 명분은 부강한 나라, 자유로운 나라, 보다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강한 힘을 지녀서 다른 나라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좋은 명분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무엇이 문제입니까? 아주 잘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이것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면 저 사람은 꼰대다 그렇게 말할 것이고, 시야가 좁다, 꽉 막힌 사람이고 답답한 인간이다 그렇게 치부할 거예요.
이것이 오늘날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다문화된 사회를 받아들이지 않거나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런데 그 다원성과 다양성을 우리가 무시하면 그런 시대착오적인 사람으로 밖에는 비춰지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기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문제를 지적을 하고 있어요. 좋은데, 세상 사람들이 듣기엔 너무나도 좋은데, 그러나 오늘 성경은 그러한 정신, 그러한 포부, 그러한 열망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심하게 말하면 정죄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크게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이죠. 이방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산다 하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논리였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의 고유한 영적인 정체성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삼손의 힘이 나실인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에서 나왔던 것처럼 이스라엘도 나라가 탄생될 때부터 그 정체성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머리로, 너의 지혜로, 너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야 돼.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보호로 살아야 돼. 그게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주신 사명이었고 큰 축복이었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너희들은 나로 말미암아 크게 될 거야. 너희들은 나로 말미암아 비전을 이루게 될 것이야. 너희들은 내가 주는 그 축복으로 이 세상을 호령할 수 있을 것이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것을 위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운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운명과 다른 나라, 부강한 나라들의 운명과 차이가 있었다는 것이죠. 달랐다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야 했고 하나님이 그들의 힘이요 능력이었습니다. 그들의 운명은 하나님을 잘 섬기면 더욱 강해지고 하나님을 버려서 그를 섬기지 않으면 그들의 힘과 능력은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가진 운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겨라. 하나님을 사랑해라. 하나님을 가까이해라. 그러면 너희들에게 내가 큰 힘을 줄 거야. 그러면 너희들이 그 힘으로 당당하게 이 세상을 리드하면서 살아가게 될 거야. 그러나 만약에 너희들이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내 말에 벗어나고 나를 버린다면은 내가 주는 그 힘이 사라지게 될 것이고, 그러면 너희들은 너희들이 가진 자신의 힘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 힘이 과연 세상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힘이겠느냐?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빠지면, 내가 이것을 딱 잡고 있다가 이걸 놔버리면 떨어지잖아요. 내가 잡고 있는데 너희 스스로 네가 이렇게 올라가겠느냐? 내가 떠나면 너희들은 아무것도 아니지 않느냐? 그거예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해야 되고 내가 너희를 붙들어줘야만 너희들이 힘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이 세상을 리드할 수 있고 복을 받을 수 있지. 내가 떠나가면은 너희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 왜 나를 사랑하지 않고, 왜 내 말을 듣지 않고 믿지 않고 따르지 않고 왜 세상을 따라가느냐라는 것입니다. 삼손이 이것을 잘 말해줍니다. 이스라엘은 역사 속에서 이것을 망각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여 그들이 부러워했던 나라와 민족에게 팔아서 종이 되게 했고 그들의 압제를 받게 하였습니다. 삼손이 그랬지 않습니까? 삼손이 자기가 자기의 힘이 머리카락에서 나오는 줄, 나실인이라고 하는 그 운명, 나실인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그것 때문에 자기가 강한 헤라클레스와 같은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알고 있고 또 믿고 있었지만은 그걸 말하면 안 되잖아요. 들릴라에게 말하면 안 되는데 그걸 말해가지고 머리카락이 다 뽑히니까 잘라지니까 힘이 없잖아요. 힘을 쓰려고 해도 힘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그 방앗간에 가가지고 연자 맷돌 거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똑같다는 거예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 오늘날 우리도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떠나면, 하나님의 능력이 떠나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런 힘을 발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사랑했던 그 나라, 그가 부러워했던 그 나라에 의해서 짓밟힘을 당하는 거예요. 짓밟힘을 당하는 거예요. 지금 사사시대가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고통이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그들은 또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와서 자신의 정체성을 또 회복합니다. 사사기는 350년 동안 이것의 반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스라엘을 팔아버리는데 그들이 그토록 사랑했고 열망했던 나라와 민족에게 던져버렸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들이 흠모했던 그 나라들이 그들을 못되게 압제하였고 짓밟았다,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은 오늘날 우리 교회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나라와 백성들은 다원성과 다양성과 보편성을 원리로 국가를 운영하고 사업체를 운영해서 성공하고 크게 되지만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으로 단순함으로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단순함이에요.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 그 단순함, 그것이 바로 힘이라는 거예요. 세상은 다양성, 다원성, 보편성, 다 온갖 방법을 이렇게 추구해가지고 머리를 짜내고 방법을 추구하지만 우리는 단순함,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걸 말하는 거예요. 교회는 그리하여 그 다원성, 다양성이 주는 힘과 능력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에 빠지면은 우상 숭배의 길로 간다는 것이죠. 그것에 빠지면 그 세상 나라의 그 화려함, 그 다양성, 다원성, 보편성이 주는 그 화려함에 현혹되면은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들 마음속에 이런 우상 숭배의 마음이 깔려 있다는 거예요. 문화의 다원성을 추구하고 다원성만큼은 아니라 하더라도 다양한 문화를 즐기려는 그런 욕망이 우리 안에서 따리를 틀고 있습니다. 자신의 영적이고 정신적이고 정서적인 욕구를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충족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편안함과 달콤함과 스윗을 우리는 추구하죠. 달콤함을 추구하죠. 사탄은 그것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합니다. 다양한 사고, 다원적인 생각이어야만 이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건 사실입니다. 시야가 좁거나 마음이 좁으면 어떤 일도 해낼 수가 없다고들 말합니다. 그래서 누구나와 누구나와 사귀어야 하고 누구나와 친구를 맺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혼자 살 수 없고 고립되면 안 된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우리의 시대의 정신이기 때문에 더욱 다양한 문화를 추구해야 한다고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 우리의 우상은 우리의 마음속에 뿌리 내린 이러한 탐욕입니다. 더 강해지려 하고 더 높은 데 오르려 하고 더 많이 저장하려 하고 더 많이 힘을 축적해서 안정적인 삶을 살려 하고 때로는 그 힘을 행사해서 정의를 위해 사용되기를 원하는 것이지요. 이것을 성경은 육신의 정욕이요 안목의 정욕이요 이생의 자랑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기에 우리가 추구하는 모든 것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아주 다양한 종류의 그런 욕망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뭡니까? 신앙생활, 이러한 내 속에서 피어오르는 이런 욕망을 잠재우는 거예요. 이 욕망과 싸우는 게 그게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입니다.
자녀가 우리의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녀 자체는 우상은 아니지만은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해서 지나친 관심과 뒷바라지와 사랑을 보낸다면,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있어서 자녀 때문에 손해를 본다면 그것은 분명히 우상입니다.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치게 부모에게 의존하고 있다면 그것 자체가 우상일 수가 있습니다. 자녀가 장성하면 부모를 떠나는 것이 성경적인 원리입니다. 부모의 돌봄으로부터 떠나야 하고 부모의 그늘과 경제적인 지원으로부터 떠나야 하고 무엇보다도 부모가 주는 정서로부터 떠나야 하는 것이 원리입니다. 성경의 원리입니다. 그것을 좋아해서 계속 추구한다면 부모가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행하는 사업이나 직장 생활도 그렇습니다. 지나치게 성공하려는 집착이 바로 우상입니다. 여기에 탐욕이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만족과 자족을 모르는 탐욕이 바로 우상숭배이지요. 욕심이 장성한 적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적 사망을 낳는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과 내가 집착하는 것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축복이요 비전이요 비전의 실현이지만 내가 집착하는 것은 나의 욕망이요 야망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에도 함정이 있을 수가 있지요. 하나님께서 내가 달라 해서 하나님 주셨는데 그게 나중에 하나님을 버리게 되는 저주가 되는 그런 경우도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엄청난 복을 주셨는데 이스라엘은 그 복으로 나중에 하나님을 버리게 되지 않습니까? 성적인 욕구에 사로잡히는 것과 자신이 좋아하는 또 정서에 사로잡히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결핍에서 오는 정서가 바로 정서와 욕구가 있습니다. 이것에 이끌려서 미혹이 되면은 우리는 죄를 짓게 됩니다. 그 죄를 계속 짓게 된다는 것은 그것 자체가 바로 우상숭배이지요. 세상의 다양한 문화와 다원성을 부러워하지 맙시다. 세상에서 더 크게 되려거나 더 많이 가지려거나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우리 욕심을 부리지 맙시다. 세상을 향한 탐욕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탐심은 우리의 숨은 정서, 결핍된 정서에서 생겨납니다. 정서는 자신의 취향과 가치관에 영향을 끼칩니다. 무엇을 더 귀하게 여기고 무엇을 더 사랑하는가 하는 데서 우리의 가치관이 형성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자신의 정서와 취향과 가치관이 얼마나 비성경적이고 탐욕적인지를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는 그것과 싸워야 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만족과 자족을 요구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아, 너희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 입을 것이 있느냐, 거할 곳이 있느냐, 그러면 그것으로 족한 줄 알아라. 만족하라는 것입니다. 입을 게 있고 먹을 게 있고 잠잘 곳이 있으면 만족하라. 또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까? 내일 일은 내일 자체가 염려하게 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아라. 내일 뭐 먹을까, 뭘 입을까, 어디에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실 것인데 뭐가 그렇게 염려스러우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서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자족하라는 것입니다. 만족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욕망과 욕구를 하나님을 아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섬기는데 쏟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어떤 그런 욕망과 다른 어떤 열정을, 세상적 열정을 우리가 차단하는 대신에 그 속에서 피어오르는 그런 열정, 그 열망을 하나님께 쏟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데 쏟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쏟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그것을 쏟으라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뭐 나오느냐? 진정한 행복이 나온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진정한 기쁨이 나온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진정한 즐거움이 나온다는 거예요. 제 즐거움이 뭐겠습니까? 목사의 즐거움, 성도들이 많아지는 게 즐거움이겠죠. 저는 아침에 6시 반에 이렇게 와서 매일마다 새벽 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무슨 기도회죠? 우리 기도회는 이른 아침 기도회 합니다. 일어나서 기도하고 8시 반까지, 8시에서 8시 반까지 기도합니다. 어떤 때는 혼자 와서도 하고 또 집사람하고 둘이서 와서 이렇게 매일마다 차를 타고 와가지고 합니다. 차를 타고 와서 이렇게 기도하는 게 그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늘 그러듯 교회하고 이렇게 집이 가까워서 걸어다니면서 새벽 기도를 했는데 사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지금 이제 2년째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사무실을 더 이상 뭐 좀 눈치가 보여서 쓸 수가 없어가지고 카페에 가서 오전 시간을 보냅니다. 거의 뭐 11시, 12시까지. 그 매일 그럽니다. 우리 김재훈 집사, 하정환 형제도 회사 가서 열심히 지금 수고하고 일하고 있는데 목사도 열심히 해야지 이래가지고 가서 오전 시간 그렇게 12시까지 그렇게 보냅니다. 뭐 하겠습니까? 성경 연구해요. 성경 연구하는데 그렇게 은혜스러워서 월요일 날에는 또 설교를 써요. 설교를 이제 작성합니다. 그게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즐거움을 주시는데 이런 말할 수가 없어요. 너무 평안하고 너무 기쁘고 너무 즐거워요. 그 시간.
이게 행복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우리의 모든 총력을 기울이면은 거기에서 행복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행복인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정한에 이제 세례를 받았는데 예수님이 마음속에 이제 들어오실 거예요. 들어오셨고 들어오실 거예요. 계속해서 사랑해요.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즐거움, 이 기쁨, 이걸 맛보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우리의 행복이고 우리가 추구하는 그런 추구라는 거예요. 세상을 추구하면 그것보다도 다른 걸 추구하면 별거 없어요. 우상은. 그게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러면 우상숭배자겠네요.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우상을 숭배하지 맙시다. 세상을 부러워하지 맙시다. 우리 항경교회 포기는 이렇게 작아도, 그 사람 그렇죠? 포기는 이렇게 작아도 원대한 비전을 갖고 있고 원대한 꿈을 갖고 있습니다. 결코 이 자리에서 우리가 머물지 않을 겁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귀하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세례식도 하게 하시고 또 귀한 말씀